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오일 금요일. 내가 나가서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 만일 종이 분명히 말하기를 내가 상전과 내 처자를 사랑하니 나가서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 하면 상전이 그를 데리고 재판장에게로 갈 것이요 또 그를 문이나 문설주 앞으로 데리고 가서 그것에다가 송곳으로 그의 귀를 뚫을 것이라. 그는 종신토록 그 상전을 섬기리라. 아들아, 만일 종이 분명히 말하기를 내가 상전과 내 처자를 사랑하니 나가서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 하면 그 처자를 너무나도 사랑하여 자유인이 되기를 포기하는 이 종, 이 슬픈 종이 혹시 나는 아닌가 하는 생각에 어제는 마음이 좀 무거웠다. 덩달아 새벽도 무거웠고 하나님을 섬기노라 그리스도의 종이라 말은 하는데 그런 내가 진실로 오직 하나님을 상전으로 모시고 있는가? 내가 모시는 상전이 대체 누구이길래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 한다는 말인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고백하는 나, 그런 내가 사랑하는 내 처자가 대체 누구이길래 내가 상전과 내 처자를 사랑하니 나가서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 한다는 말인가? 그 슬픈 히브리 종을 생각하다가 꼬리에 꼬리를 문 생각이 거기에 이르니 마음이 참으로 무거웠던 것이다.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앞에서 나는 그 슬픈 히브리 종이 절대로 아니다! 그렇게 단호하게 말할 수가 없으니 눈물이 절로 흐르는 것이다. 그런데 아들아, 오늘 이 새벽에는 어제 그 새벽과는 또 다른 눈물이 가슴을 뜨겁게 적시는구나. 사랑 때문에 자유를 미련 없이 포기하고 영원히 종이 되겠노라 하며 송곳으로 귀를 뚫는 이 슬픈 히브리 종의 모습에서 사랑하는 우리 주님 모습이 떠오른 탓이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은 이 히브리 종처럼 정말로 자유를 포기하셨단다. 사랑하는 우리가 자꾸만 눈에 밟혀 도무지 견디실 수가 없으시니 내가 나가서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 하시며 저 하늘 보좌를 포기하셨단다. 아무 망설임도 아무 주저함도 없이 주님은 기꺼이 종이 되셨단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종의 형체를 가지셨다 하시지 않느냐. 사랑에 못 이겨 종이 되신 것이다. 우리를 향한 뜨거운 그 사랑 때문에 저 하늘 보좌며 그 보좌의 영광이며 모두 다 미련 없이 포기하시고 기꺼이 종이 되셔서는 십자가에 달리사 못 박히신 것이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아들아, 몇 해 전 워싱턴 성경박물관에서 본 누렇게 빛바랜 광고 전단지 생각이 나는지 모르겠구나. 노예 팝니다. 튼튼하고 일 잘하는 노예 팝니다. 딸린 식구는 덤으로 드립니다. 여자 둘의 아이는 무려 다섯입니다. 하던 그 노예 광고 전단지 말이다.
우리가 바로 그런 노예 아니었더냐? 마귀의 종이 되어 세상의 부와 돈과 지위와 명예와 평판과 편과 명성을 상전으로 모시고 사는 노예 말이다. 본래부터 우리는 그렇게 죄의 종인 것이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그런 우리를 하나님은 종되었던 땅 애굽에서 인도해내 시사 유월절 어린 양 예수의 피로써 자유케 하셨단다. 그리고는 말씀하시는구나. 그러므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자유케 된 우리에게 바로 이 말씀을 하시려고 하늘의 하나님이 종이 되신 것이다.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하는 말씀, 바로 이 말씀을 죄의 종된 우리에게 하시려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가 사랑하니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 하신 것이다. 자유를 기꺼이 포기하시고 친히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시사 십자가의 못으로 뚫림을 당하신 것이다. 아들아, 믿어지느냐? 죄의 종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전능하신 하나님 만왕의 왕께서 내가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 하시며 자유를 모두 포기하시고는 기꺼이 종이 되셨다 하시는데 이 말씀이 마음에 믿어지느냐? 너무나도 놀랍고 엄청나기만 해 사람들은 이 말씀을 쉬이 믿질 못한곤 한다. 도저히 믿어지지가 않는 것이다. 하지만 사실이다. 너무나도 엄청나 믿지 못해도 마음이 돌처럼 굳어 믿지 아니하여도 이 말씀은 진실로 사실이다. 진실로 진실로 전능하신 하나님이 종이 되시사 우리를 자유케 하신 것이다. 아들아, 장마가 그치니 날이 정말 후텁지근하구나. 살이 익을 듯 햇빛이 뜨거운데 아직도 칠월이니 한참이나 이 여름을 나야 한다. 온 산과 들과 강과 숲이 한여름 무더위로 앓을 것이다. 그 더위가 우리의 마음까지 무너져 내리게 하려 할 것이다. 하지만 염려 마라. 우릴 자유케 하시려고 종이 되신 하나님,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잖니. 우리 하나님 그 크신 사랑은 한증막 같은 한여름에도 마른 땅의 냇물과 곤비한 땅의 큰 바위 그늘 같으시니 아들아, 새앗볕이 대지를 뜨겁게 달구든 북풍한설 눈보라가 휘몰아치든 너는 오직 그 사랑으로 자유하거라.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고 그 사랑 안에서 자유하거라.